안녕하세요, 레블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인피니티 모드 깔기입니다. 음, 일단 여기 밖으로 나와줘서 음, 그 음, 스토어, 스토어에 들어가서 음, 마크 <laughs> 음, 스토어라고 치면은 음, 이 여기 이거를 깔아주시면은 음, 열기를 들어간 다음에 그 여기 여기 애드온, 애드온을 클릭해 주신 다음 일간 순위에 들어가서 음, 넘기다 보면은 음, 이런 거랑 요런 게 나올 거예요. 음, 그런데 음, 여기 둘 중에 하나를 뭐지 클릭해서 음, 그런데 이 여기 애드온 이 브이 구 이거는 뭐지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더 좋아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음, 이거 애드온 음, 이거 그냥 애드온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음, 뭐지 그 아까 보여드린 브이 구보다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안 되면은 이거를 깔아주시면 됩니다. 음, 음, 다운로드 음, 뭐지 그 여기 일단 음, 수동 설치 다운로드 하면 이 다운로드 목록을 될 때까지 클릭해 주시고, 광고가 나왔네. 자, 그러면은 여기 이게 뜨죠? 맨 앞에. 그러면 설치 및 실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어? 잠깐만요. 제가 이거 깔아서 그랬나 봐요. 자, 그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은 <clears throat> 음, 일단 새로 만들기를 하도록 할게요. 음, 음. 어? 음, 일단 저 음, 크리에이티브로 하고 평화로움은 뭐 어쩌고저쩌고 해줘도 됩니다. 음, 일단은 여기 일단은 설정은 제가 할 건데 음, 이거는 꼭 켜주셔야 합니다. 음, 여기 음, 동굴과 절벽, 음, 홀리데이 크리에이터 기능, 사용자 정의 biome, 여기 음, 동굴과 절벽부터 실험적인 목량 기능까지 켜주시고, 음, 교육 에디션 켜주시고, 소지품은 안 해도 되고, 날씨 주기는 그냥 끌, 끌게요. 음, 음, 일단 resource pack에 들어가셔서 음, 음, 일단 그 맨 앞에 음, 그 뭐지? 음, 브이 구는 이렇게 반짝이는 게 나올 거고, 음, 그 V 없던 거는 이런 게 나올 거예요. 일단 음, 저는 이거를 끼도록 할게요. 음, 자, 이렇게 끼면은 됩니다. 음, 또 여기 행동팩에서도 음, 또 똑같은 걸 끼면 됩니다. 음, 자, 안 껴지면 두 번 클릭하시면 돼요. 음, 자, 그러면 이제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만들기 할 때 좀 시간이 걸리니까 패스하도록 할게요. 음, 자, 이렇게 월드가 만들어졌으면은 음, 그 여기 인벤에 들어가셔서 음, 음, 갑옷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. 음, 음, 막 그 여러 가지 아이템들 좋게 있습니다. 음, 자, 그러면 한번 다 꺼내보도록 할게요. 음, 인피니티 갑옷. <laughs> 음, 브이 구는 이게 음, 갑옷은 킬로도 안 죽는데, 음, 그 뭐지? V 없던 음, 그걸 레벨 일은 음, 음, 킬로는 죽습니다. 음, 일단은 여기 이 칼, 칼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음, 뭐 당연히 몹들은 한 방이겠죠. 천만이니까 데미지가. 음, 자, 일단은 이 도끼, 음, 음, 곡괭이 뭐 이런 삼, 낫 이런 걸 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깻물을 풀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음, 아. 음, 자, 이렇게 깻물을 풀어주면 원래 음, 유튜브에서 보던 건 이렇게 날 수도 있는데 날지는 못하지만 음, 교육 에디션을 켰으니까 여기 음, 이렇게 음, 아 맞다, 슬래시를 안 쳤네. 음, 슬래시 이렇게 음, 이렇게 음? 자, 이렇게 써주시면은, 음? <clears throat> 일시정지 하시고 써주시고 여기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은 음? 능력이 부여되었습니다. 능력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음, 저번 영상이랑 똑같죠? 음, 그러면 이제 날 수도 있으니 음, 완벽하게 됐죠. 음, 그런데 여기서 이걸 변신시킬 수도 있고, 음, 자, 이렇게 터치로 <clears throat> 음, 그런데 쉬프트라고 터치를 하면은 음, 다 캐집니다. 음, 그리고 또 음, 자, 이게 버그가 아닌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돼지 한 방, 음, 이 삽, 음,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아주 많이 삽질이 가능하죠. 음, 그런데 쉬프트하고 딱 터치를 하면은 음, 어쩌고저쩌고가 적용되었습니다. 음, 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삽이에요. 음, 그 뭐지, 돌이랑 음, 흙, 자갈 이런 거는 다 없어지고, 음, 이렇게 딱, 음, 암석들만 음, 쏙쏙 발라주는 음, 그런 아주 사기적인 음, 그런 게 되겠습니다. 음, 음, 자, 그러면은 이거 말고 음, 다시 원상태로 돌려두려면은 음, 방법은 똑같습니다. Shift, 음, 딱 터치. 음, 이거는 딱 이렇게 음, 몇 곱, 아, 오 곱하기 오 형태로 이렇게 딱 파지게 되는데, 음, 음, 좀 약간 넓은 데를 찾아갈게요. 음, 자, 그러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음, 아, 평지가 안 나오네. 음, 그냥 하도록 할게요. 음, 자, 이렇게 쉬프트하고 뭐, 음, 여러분들은 평지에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음, 그, 이렇게 딱 쉬프트하고 하게 되면은, 음, 엄청 넓이 되는 것 같죠? 음, 그 다음에, 음, 이 곡괭이는 좀 렉이 많이 걸릴 거예요. 음, 쉬프트, 음, 이렇게 해주면은, 음, 이게, 어, 망치, 이렇게 갔죠. 무지개 망치. 음, 어우, 오, 이렇게 됩니다. 음, 그다음 이렇게 딱 터치해 주시면 다시, 음, 곡괭이가 들어오도록 하겠죠. 음, 그런데 이거는, 음, 아주 bedrock도 부셔요. 터치하면. 음, 여기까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지금 와이스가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이렇게 안 캐지는 게 있을 거예요. 음, 신블록들은. 음, 그런데 그냥 터치하시면 캐져요. 음, 이렇게 깨서 음, 내려가 주시게 되면은 음, bedrock까지 오시게 될 거예요. 아, 뭐 좀 있죠. 음, 이렇게 음, bedrock까지 오게 되는데 음, 여기 딱 터치하시면 캐져요, bedrock이. 음, 아이템까지 나오는데, 어? 데미지를 안 받네. 응? 응? 안 죽는 게 아니라 데미지를 안 받아요. 응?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잠깐만요. 명령어 좀 쓰도록 할게요. 음, 자, 그러면은 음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만나요. 안녕!